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희평동에 왔더니요, 아가들이 그래도 대체적으로 잘 있네요. 근데 물은 이렇게 다 빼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물을 다 빼고 새파랗게 이렇게 퍼런 잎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날씨가 그래도 조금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해졌죠? 그리고 태풍이 오니까 이 더운 공기를 몰아내가지고 그래가지고 날씨가 좀 선선하면서 이렇게 바람도 불고 그러네요. 먼로도 이렇게 잘 있어요. 제 아이들 이렇게 그래도 그 무더운 여름에 잘 견디고 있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아이고, 얘는 요쪽에서 보니까 조금 붉게 물들어 보이네요. 페리도트도 저 보세요. 이렇게 지금 새파래 가지고 있죠? 엄청 이뻤던 아이인데 지금 색감이 이렇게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아메치스도 요러고 물이 다 빠졌죠? 얘도 보세요. 이렇게 물이 다 빠졌어요. 그래도 잘 자라주니까 와서 보면은 이렇게 기쁘답니다. 이쪽 아이들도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근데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물러갖고 요래 갖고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그냥 띄워줘야겠죠? 이렇게 물러서 요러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또 간간히 보이네요. 얘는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얘도 꽤 컸지요? 블루 클라우스 얘도 이렇게 컸어요. 얘는 자구를 이렇게 치고 이렇게 이뻐지는 아이들은 그래도 좀 이뻐지고, 또 물러서 가는 아이들은 요렇게 몸살을 하는 아이들은 또 이렇게 몸살을 하고 그러네요. 쭉 보여드리고, 뭐 얘도 점점 이렇게 피멍 들듯이 이렇게 물들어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소울의 말간인가? 소울의 말간인가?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하여튼 말간은 말간이에요. 후연 말간인가 소울의 말간인가? 네, 그렇고 있고요. 얘 보세요. 닐리시나 엄청 이쁘죠? 나는 얘가 그렇게 아주 예쁘더라고요. 수연도 물을 이렇게 다 뺐습니다. 아가들이 물을 이렇게 다 빼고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꽃밭은 안 이뻐도 그래도 이렇게 사람만 줘도 아주 이렇게 기특하답니다. 제가 하엽 정리를 미처 못해갖고 좀 아가들이 깨지지 해요. 네, 하엽 정리를 해야겠어요. 신도도 혼자 꽃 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신도도 꽃을 꺾어주고 이제 내년에 이제 꽃 피기를 기대해야겠죠. 근데 신도 여기 여기 여기에 보세요. 얘, 얘, 얘 삽목해서 심은 아이인데 지금 이러고 꽃을 피고 있어요. 얘도 꺾어줘야겠습니다. 아유, 아직 뿌리를 안 잡아서 두 손으로 잡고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요, 얘가 이렇게 레드베리, 얘가 이렇게 다 녹은 거예요. 다 녹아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자보는 아우, 얘는 자구를 엄청 많이 치고 있어. 저 속에서 보세요. 다글다글하죠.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 백미도 이렇게 예쁘게 아직은 있습니다. 얘가 색깔이, 색감이 아주 독특하게 그렇게 나오는 아이거든요. 얘가 흑결이잖아요. 근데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색감이 이러고 있네요. 녹기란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꽃을 아주 예쁘게 보여줬던 녹기란이요. 수연도 이렇게 아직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 위에, 위에 엄마가 지금 저렇게 쪼그라들고 있는 거예요. 물을 제대로 안 줬더니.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물을 조금 굶겼거든요. 그랬더니 아가들이 조금 이렇게 몸체가 작아지는 거예요. 마디바는 더 컸어요. 이렇게 아주 조금 해가지고 얘가 영 요렇게 요만해가지고 자라질 않길래 아유 어디가 이상 있나 했는데 지금 이만큼 컸습니다.
쭉 보여드리고요. 지금 얘를 보니까 얘가 삼 도로 자라면서 아주 이쁘게 자랐던 아이거든요. 실버스타. 근데 얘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자구를 이렇게 품으면서 지금 얘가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쟤도 손질해 줘야겠죠? 그래도 오늘 와서 대체적으로 이렇게 잘 있는 거예요. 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머, 얘가 분지하면서 이렇게 또 자구를 이쪽에 품고 있네. 얘가 한번 보여드렸죠, 언제. 얘가 계속 이렇게 등지고 이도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얘가 몇 년 동안 그러고만 계속 그러고 있었거든요. 어머, 근데 어느새 또 요리, 요렇게 분지해가지고 여기서 또 이렇게 자구를 품고 있네요. 얘가 피치스 앤 크림인가? 아, 피가르스트 크림. 얘가, 얘가 피가르스트 크림이에요. 근데 이도로 그렇게 계속 몇 년을 그러고 자라고 있더니 <laughs> 이제 분지해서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네요. 얘는 립스틱이고요. 바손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얘도 지금 이렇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자구를 키우면서 잘 있죠? 흑운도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키우느라고 엄마가 안 이뻐요. 엄마가 엄청 이뻤던 아이인데 지금 자구를 키우느라고 이렇게 안 이뻐졌습니다. 얘도 자구를 몇 아이를 뼈, 띄어서 지금 시집 보내고 여기 지금 새로 또 이렇게 기르고 있는 거예요. 저쪽 뒤에도 있는데 여기 잘 안 보이네요. 이쪽 뒤에도 아가를 품고 있는데 잘 기르기를 기대합니다. 새파래도 그래도 이렇게 예쁘죠? 쭉 보여드렸어요. 여기 얘도 이렇게 얘는 튤립처럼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쪽에 아이도 보여드릴까요? 어후, 얘 좀 봐. 제니퍼는 아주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아주 이렇게 멋져지면서 물까지 들으려고 이렇게 지금 붉어지고 있어요. 누브란데요. 얘가 분갈이를 해주고 조금 염려를 했었거든요. 군생인 아이라. 근데 이제 뿌리를 잡아가지고 여기 생장점이 이제 통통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이고야, 여기 요런 아이들, 요렇게 무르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 있죠? 아유, 얘는 그냥 안 떼어지네요. 네, 요렇게 일단은 잘라 놓겠습니다. 이렇게 잘라만 놔도 이제 얘가 말라 들어가면은 어떤 때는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어, 카이저도 아주 잎장이 엄청 통통해. 아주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 스텔라도 이만큼 자랐어요. 얘는 헬리아는 이렇게 잎장이 물을 빼가지고 새파라면서 지금 이렇게 또 몸체도 작아지고 있네요. 얘는 몬스터 군생인 아이 지금 이렇게 아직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서 예쁘죠? 근데 얘가 지금 좀 수상해요. 얘 화상을 입었는지 지금 이러고 있어요. 아이고, 여기도 요렇게 무르는 아이 요렇게 있어요. 네, 뽑아줬습니다. 요렇게 쏙 뽑아줘야 돼요. 근데 그거 물른다 하고 생각했더니요, 여기에가 여기 꽃대 까만 거 보이시죠? 이 꽃대 얘가 있네요. 꽃대가. 그래서 꼭 꽃대를 잘 뽑아줘야 돼요. 얘는 뽑히지를 않고 이렇게 꺾인 거예요. 꺾이다 보니까 거기 잎장이 그렇게 물러지는 거예요. 꽃대도 뽑아줬습니다. 그래서 꽃대 뽑을 때 아주 쏙 쪽 소리가 나게 그렇게 잘 뽑아줘야겠더라고요. 근데 제가요, 여기 스, 스페인, 스페인이 지금 이렇게 물러갖고 잎장이 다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른 아이들은 잎장을 다 띄워줬답니다. 여기에 스페인은 얘는 잘 자라고 있는데 얘가 계속 이렇게 몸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럴 때는 분갈이를 해줘야 되죠. 아이고야, 파드마도 이렇게 예쁘게 점점 물들어가고 있네요. 네, 얘도 이렇게 잘 기르고 있습니다. 자구를. 자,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 얘는 먼저 철화 다 분리된 아이, 그런 아이 합식시켜 놨잖아요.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합식시켜 놨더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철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먼저 철화 저기 하엽 띄, 띄워준 아이들 저쪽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네, 덕양갈매기도 이렇게 크고요. 얘가 지금 이렇게 일본 염자거든요. 지금 잎장을 이렇게 다 떨구고 있는 거예요. 얘가 뿌리가 이상만 없으면은 요런 데서 자구가 다 나온답니다. 네, 제가 데리고 있는 염자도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아직은 무더우니까 아가들이 이렇게 몸살을 하느라고 조금 색감은 안 이뻐요. 그죠? 그래도 살아만 있어도 있어만 줘도 예, 고마운 거죠. 아고 얘는 하루 종일 꽃을 이렇게 아침에 와서 이렇게 꽃을 봤는데요. 지금까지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고 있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